미세먼지는 석탄, 석유 등 화석연료를 태우거나 공장 자동차의 배출가스에서 발생되어 떠다니는 미세한 물질을 말합니다. 질산염, 황산염이 주성분이고 그 밖의 일부는 유기탄화수소, 여러 광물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미세먼지의 가장 큰 문제는 입자의 크기가 매우 작다는 것인데요. 일반적인 먼지는 코나 목의 점막에서 필터링이 되지만 10마이크로미터에서 2.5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아주 작은 초미세한 입자이기 때문에 코나 목에 들어온 미세먼지는 폐의 가장 깊숙한 폐포에까지 쉽게 도달하게 되죠. 이것이 우리 건강에 매우 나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초미세먼지를 1급 발암물질로 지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역시 가장 큰 문제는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건강한 성인도 오랫동안 미세먼지를 흡입하게 되면 천식이 발생하는데요. 또한 침투한 미세먼지에 의한 염증 반응으로 폐렴까지 발생할 수 있거든요. 하물며 호흡기 질환자나 면역 기능이 떨어져 있는 영유아, 노약자들에게는 상당히 치명적으로 호흡기 감염 질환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가장 큰 문제는 미세한 입자의 먼지가 폐포를 통해 우리 혈액까지 침범한다는 점입니다. 혈액을 통해 우리 몸의 여러 부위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데 심혈관이나 뇌혈관에 발생한 염증은 협심증, 심근경색증, 뇌졸중 등을 일으킬 수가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치매나 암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한의학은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장점이 있습니다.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청폐와 윤폐라고 하는 작용을 통해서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 청폐는 폐를 맑게 한다는 뜻인데 폐와 기관지의 점막 기능과 섬모 기능을 활발하게 해서 염증의 원인이 되는 미세먼지를 가래에 실어서 몸 밖으로 배출하게 되는 작용을 얘기하고요. 윤폐는 기관지의 점액 분비를 개선시키고 점막 기능을 증진시켜서 미세먼지에 대한 과민 반응을 예방하는 작용을 말합니다. 청폐와 윤폐 작용을 하는 대표적인 약재들로는요, 황기나 맥문동, 길경, 전호, 박하 등이 있고요. 대표적인 경혈자리로는 양쪽 코 옆에 있는 영향혈, 양쪽 손목에 있는 태연혈 등이 있습니다. 이런 약재들을 우려서 차로 음용하셔도 되고요. 요즘에는 시중에 제품으로도 많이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제품을 구입하셔서 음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영향혈이나 태연혈은 가볍게 문질러 주거나 지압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이런 작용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노약자나 영유아는 외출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성인이라 할지라도 마스크를 착용하거나 외부 활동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외출해서 돌아온 후에는 코와 손을 깨끗하게 씻고 가능하다면 샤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프로폴리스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권장할 수 있는데요. 각종 식물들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분비된 물질인 수지를 꿀벌이 자신의 타액과 섞어서 만들어진 물질로 각종 박테리아나 세균들로부터 꿀벌 스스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천연 물질입니다. 예로부터 이를 약으로 사용하기 시작했는데요. 동의보감에서도 벌집을 피부염증에 사용한 기록이 있습니다. 미세먼지로 인해 발생한 기관지나 폐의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데 도움이 되고요. 항산화 효과로 인해서 면역 기능을 높여주기 때문에 염증을 예방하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